안녕하세요. 미국에서 온 케빈입니다. 제가 이번에 소개해드릴 종목은 바로 포스코홀딩스 되겠습니다. 자, 포스코홀딩스가 어제의 하락을 뒤로하고 오늘은 5.9%의 상승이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포스코홀딩스가 지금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 이유, 그리고 앞으로의 흐름 말씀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여러분, 우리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영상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포스코홀딩스 지금 오늘 시장이 밀리는 가운데에서도 살아남았다라고 볼 수 있어요. 아니, 오히려 수급이 들어와주면서 상승이 나왔습니다. 자, 오늘 막판에 시장이 밀린 이유가 뭡니까? 지금 관세 전쟁, 미국이 관세를 부과한데 유럽연합이 보복 관세로 대응을 하겠다 이러면서 시장에 대한 불확실성이 커지면서 오늘 시장이 밀렸습니다. 거기다가 오늘 3월 12일 날짜로 철강과 알루미늄에 관세가 부과되기 시작했죠. 하지만 포스코홀딩스는 오히려 수혜를 볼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 요걸 한번 봐주세요. 지금 철강과 알루미늄의 25% 관세가 시작이 됐다. 국내 관련주 뭐가 있나 라는 기사에 지금 밑에 보시면 수혜주가 나와 있습니다. 보시면 한편 미국의 이 같은 결정에 철강 알루미늄 관련 관세주가 수혜를 입을 것으로 예상이 된다. 뭐 넥스틸, 휴스틸, 포스코 스틸리온, 세아제강, 그리고 포스코 홀딩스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자료를 준비했는데요. 지난 2월 달에 나온 포스코 홀딩스의 컨퍼런스 콜 내용입니다. 이때 미국이 앞으로 관세를 부과할 건데 이거 어떻게 생각하냐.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멕시코나 이런 포스코홀딩스가 진출해 있는 곳도 관세가 부과될 수가 있는데, 자, 보시면 미국의 수입품 관세 부과 관련해서 현재 미국으로 들어가는 물량은 10만 톤 정도밖에 되지 않는다. 포스코홀딩스 전체 철강 판매량의 1%도 안 되는 수준이다. 미국 내 상공정에 대한 검토는 투자비가 높고 변동성도 높아서 다양한 옵션을 두고 신중히 검토하고 있다. 한마디로 지금 미국으로 들어가는 물량이 많이 없기 때문에 관세의 영향은 크게 받지 않는다. 오히려 경쟁 업체들이 영향을 받기 때문에 포스코홀딩스는 수혜를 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거기다가 트럼프 정부 아래에서 시행되는 LNG 프로젝트, 알래스카 LNG 프로젝트에 이 특수철강, 고망간 강이 필요하기 때문에 지금 포스코홀딩스가 이 정책에 참여할 수 있다. 이런 소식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지금 수급을 봐주시면요. 기관하고 연기금이 쓸어 담고 있어요. 기관, 연기금 지금 쓸어 담고 있고 외국인도 매집이 돼 있습니다. 개인들만 팔고 있기 때문에 지금 신용잔고도 굉장히 낮고요. 거기다가 주가가 가벼워요. 올라가기가 쉽고 세력이 언제든지 올릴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 상황에서 지금 이 가스 프로젝트에 철강을 깔게 된다라는 소식만 뜨게 되면은 주가는 급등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겁니다. 거기다가 차트도 괜찮아요. 지금 보시면은 이 쌍바닥 잡아주면서 올라왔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 저점과 고점 라인을 깨지 않고 있기 때문에 중간중간에 흔들리는 거는 오히려 기회로 삼아야 됩니다. 거기다가 오늘 5% 상승이 나와주면서 다시 한번 이 고점 라인까지 상승이 나와줬고요. 그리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패턴이 있어요. 지금 보시면은 하락 뒤에 이런 U자형 패턴을 그리면서 상승이 나오고 있죠. 이거는 전고점, 이런 전고점 매물 라인을 돌파해주면은 폭등이 나오는 그런 차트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상승 나온 게 뭐가 있습니까? 현대로템 있잖아요. 현대로템. 얘 봐봐요. 얘도 보시면은 U자형 그리고 전고점을 돌파하니까 폭등 나왔죠. 그 다음에 한국항공우주, 한국항공우주라고 이 녀석도 보시면 지금 U자형으로 조정이 나왔다가 전고점을 돌파하니까 폭등 자리가 나왔습니다. 이런 식으로 지금 포스코홀딩스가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제가 지금 영상을 계속 찍어드리고 있고, 지금 들어오는 수급 보세요. 어마무시한 수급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포스코홀딩스는 절대 놓치면 안 된다. 트럼프 정부의 또 다른 수혜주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차트 비슷한 종목으로 현대로템 이런 애들 말씀을 드렸는데 이런 거는 제가 정보방에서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현대로템 같은 경우도 지금 보시면 제가 59,600원 딱 여기 넘어오는 지점에서 1월 24일 날 추천을 드렸고 벌써 9만원을 넘겼어요. 그리고 또 보여드렸던 한국항공우주 이 녀석도 제가 보시면 2월 12일 날 딱 여기 올라올 때 바닥에서 수급 들어왔다라고 말씀드리면서 53,800원에 잡아드렸던 게 82,000원까지 갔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포스코홀딩스 영상을 찍고 있지만 차트가 비슷하면서 상승 나오는 종목들은 다 체크하고 있습니다. 그거 말씀드리는 게 바로 우리 정보방 무료 강의방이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 그래서 여러분들 영상 보시는 분들도 여기 꼭 들어와 계세요. 제가 실시간 타점이나 흐름은 정보방에서 잡아드립니다. 영상에서는 실시간으로 잡아드릴 수가 없기 때문에 우리 정보방 만들었다라고 보시면 되고, 벌써 14,500명 많은 분들 들어와서 정보랑 타점 받아가고 계세요. 여러분들도 투자하시는데 이런 정보가 필요하다, 타점이 필요하다, 도움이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 들어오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우리 정보방 들어오고 싶다 하시면 오른쪽에 번호 적어놨습니다. 오른쪽에 번호 010-5017-9028 번호로 문자로 숫자 8, 문자 메시지에 숫자 8만 적어서 문자 하나 보내주시면 제가 100% 무료 입장 링크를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문자 하나 보내고 들어오시면 된다 생각하시면 되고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100% 무료입니다. 그리고 저희는 절대 먼저 전화나 문자 하지 않습니다. 괜히 이런 데다가 문자 보내면은 자꾸 전화하고 그런다. 저희는 절대 전화 안 해요. 들어오시는 방법은 댓글에도 제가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또 여러분들이 조심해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요즘에 보면은 이런 텔레그램 방, 정보방이 굉장히 많아요. 그런데 그러다 보니까 이런 정보방을 조작해서 사기를 치는 그런 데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 선별을 하셔야 되는데, 자, 우리 정보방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면 이렇게 드래그가 됩니다. 드래그가 되고 있고, 그리고 또 나중에 글자를 수정하면은 여기 이렇게 수정됨이라고 표시가 돼요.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레인보우 로보틱즈로 고쳤습니다. 그랬더니 어떻게 됐어요? 여기 이렇게 수정됨이라고 표시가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걸 보고 잘 선별하셔야 돼요. 그래서 저희는 절대 이런 거 조작하지 않는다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우리 정보방에서는 단순히 종목 추천만 나가는 게 아니라요. 관련 뉴스라던가 시장 소식들, 관련된 자료 꼼꼼하게 올려드리고 있어서 여러분들이 주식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도 많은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자료들, 공부할 수 있는 소식들 같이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우리 정보방만 잘 활용하셔도 주식 투자하는 데 있어서 어려움이 없이 수익 내는 투자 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리고요. 그래서 많이들 들어와 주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